서울의 늦은 밤 어느 공원입니다.
엄마, 찾았어. 어, 그래?
어린 소녀가 자신의 인형을 찾다가 거대한 괴물을 보게 됩니다. 소녀는 비명을 질렀고 화면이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십오 년 후 여기는 뉴욕입니다. 여자 주인공 글로리아는 밤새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옵니다.
Um,
그녀의 남자친구 팀은 글로리아의 이런 행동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wanted so then, you know, she's my fair.
글로리아가 직장에서 잘리고 술에 쩔어 있는 모습에 팀은 완전 실망했습니다.
What?
팀은 그녀의 짐이 이미 정리되어 있다고 알립니다. 팀은 그녀에게 나가라고 말하며 떠납니다. 결국 모든 걸 잃은 글로리아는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집엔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글로리아는 첫날 밤을 바닥에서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매트리스를 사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오래된 친구 오스카를 만났습니다. 오스카는 그녀가 다시 마을에 돌아온 것을 반가워합니다.
Gloria.
오스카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바에 그녀를 데려갑니다.
Rely on
글로리아는 술을 마시고 싶지만 참아보려고 합니다.
time I can just fend for myself, though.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불안해하며 그녀가 머리를 긁자 오스카가 왜 그러냐고 묻습니다.
You all right?
글로리아는 그게 신경을 쓸 때 나오는 버릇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Oh, uh, it's a mistake I have. I, um, I get this itch.
You're Oscar's secret.
그날 밤 오스카는 글로리아를 친구들에게 소개합니다.
We don't know anything about you.
오스카는 그녀 앞에 맥주를 놓았습니다. 잠깐 망설였던 글로리아는 끝내 한 모금을 마십니다.
The truth, I have no fucking idea.
몇 시간 뒤 예상대로 글로리아는 술에 취해 있습니다. 오스카는 돈이 없어서 리모델링을 포기한 비밀구역을 글로리아에게 보여줍니다.
Well, I told you I didn't really need it. Didn't really need it. He ran out of money in the middle of the renovation. Couldn't afford to finish it.
옛날 얘기를 하다가 오스카는 맥주를 더 가지러
Every year they
I write articles for an online.
갑니다. 그 사이 조엘이 글로리아에게 키스를 시도합니다.
Sorry. Hey! What the hell's wrong with you?
오스카는 이를 보고 화를 내며 자리를 떠버립니다.
Kick your ass again?
오스카도 글로리아에게 마음이 있었나 보군요.
Jesus Christ.
아무튼 글로리아는 취한 채 매트리스를 끌고 집으로 갑니다. 마침 놀이터를 건너가게 됩니다. 아침이 오고 그녀의 언니로부터 서울에서 괴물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Oh, come on. I mean, that's gotta be like a, just, just like an internet prank or something.
글로리아는 뉴스를 확인하며 서울에 몇 초간 거대한 괴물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영상을 봅니다. 그날 밤 다시 글로리아는 술을 마시며 서울 공격의 뉴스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Outspoken among scientists, with hundreds of specialists already.
Converging on Seoul, initial scientific analysis has raised
그러다 비틀거리며 놀이터의 벤치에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And are you the only way works?
아침에 취한 상태로 남자친구 팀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된소리만 맞게 됩니다.
So I wanted to.
글로리아가 다시 집에 돌아왔고 오스카는 오래된 티비를 글로리아에게 가져다 줍니다.
Hi. Okay.
And everything?
You need me to uh, do anything or?
No, honestly, I'm good.
Okay.
Axle.
어젯밤 또다시 괴물이 서울을 공격했다고 알려줍니다.
But not as bad. You know, that thing appeared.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다고 합니다. 괴물이 돌아다니지 않고 한 곳에 서서 이상한 손짓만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But it just stood there and made a bunch of weird five.
그리고 괴물은 항상 오전 여덟 시 사 분에서 오 분 사이에만 나타난다고도 했습니다.
Exact same. That was yesterday.
그나저나 일단 서울은 서울이고 오스카는 그녀가 마을에 있는 동안 바에서 일하는 것을
Yes. Countryside open.
Book.
제안했습니다.
Thank you.
괴물에 대한 소식으로 매일 밤 오스카의 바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시러 오고 있었습니다.
Start at five tonight.
글로리아는 흔쾌히 수락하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오스카를 껴안아 주었습니다.
Yeah, of course.
그때 마침 그녀는 티비 속 괴물이 그녀가 신경 쓸 때처럼 머리를 긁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You need a sofa.
What?
You should get a sofa for in here so you can watch, you know,
Oh, yeah, yeah, yeah.
hang out. Oh. All right. You want me to pick you up later?
그날 밤 글로리아는 괴물의 모습이 자신의 전화하는 모습과 비슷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worldwide. With rescue and recovery efforts, and a coalition of religious efforts have lent their support and
집으로 돌아와 그녀는 그 괴물에 대한 더 많은 영상을 찾아보는데 첫 목격 당시 괴물이 어깨에 무언가를 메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녀가 매트리스를 집으로 가져올 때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재킷을 입고 놀이터로 향합니다. 거기서 그녀는 서울 지도를 놀이터 구조와 비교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론을 정리하고 서울과 괴물의 움직임에 대한 지도를 그립니다. 그녀는 가만히 서서 팔을 머리 위로 올린 후 집으로 서둘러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티비를 켜보았습니다.
As the monster hasn't moved from the spot of its initial appearance.
괴물은 그녀가 한 것처럼 팔을 머리 위로 올렸습니다. 글로리아는 자신이 서울을 공포에 몰아넣은 그 괴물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Something.
그날 밤 오늘도 어김없이 글로리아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Promise.
그때 글로리아는 충동적으로 자신의 새로운 비밀을 그들에게 말하기로 결정합니다.
Tell anyone, not a soul. Secret between us. No one else can know, okay?
글로리아는 놀이터에 왔고 서울의 라이브 영상을 켜라고 말합니다.
A joke.
그녀는 놀이터에 들어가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We don't really like dancing, so, uh, you guess which song this is from?
예상대로 괴물이 서울에 나타나 그녀의 움직임을 따라합니다.
What's going on?
Do you want to make any requests?
서울에서 헬리콥터들이 괴물에게 미사일을 발사했고 글로리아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여전히 취한 그녀는 허공에 주먹질을 했고 서울에서는 헬리콥터 하나가 파괴됩니다.
Ow, what was that? What was that?
A helicopter crashed.
Into my head?
글로리아는 자신이 헬리콥터 안에 있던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에 놀라 넘어집니다. 잠시 후 정신이 든 그녀는 끔찍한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오스카는 그녀에게 신문을 보여줍니다. 글로리아가 넘어졌을 때 오스카가 그녀를 도우러 놀이터에 들어갔고 그 결과 로봇 괴물이 서울에 나타났습니다.
Are you sure that's
그들은 근처 식당으로 가서 그들의 상황에 대해 논의합니다.
eight oh five.
I can't recall. I don't think so.
So this could have happened at any time.
괴물들은 글로리아와 오스카에게만 동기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It happens to the two of us.
Sirens in Seoul.
놀이터 옆 벤치에서 시계가 여덟 시 오 분을 가리키길 기다립니다.
Listen, I might show up.
Here we go.
여덟 시 오 분이 되자 글로리아가 놀이터에 들어갔습니다.
Okay. Yeah, yeah, you're there. Okay, it's clear.
글로리아가 준비한 사과 메시지를 바닥에 썼습니다.
The message is clear. I'm sorry. It was a mistake. It won't happen again.
그날 밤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고 생각한 글로리아는 친구들과 또 술을 마십니다.
I asked them the same way too. What does that mean? They were for.
그런데 이번에는 글로리아가 조엘한테 들이댑니다.
We.
Where do you live?
What?
What's your address?
그들은 함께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글로리아는 뉴스에서 로봇 괴물이 서울의 상업지구에서 장난을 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글로리아와 조엘은 급히 놀이터로 갑니다. 그곳에는 술에 취한 오스카가 서울의 라이브 스트림을 보며 장난치고 있었습니다.
Hey, Joel.
근데 오스카의 눈빛이 이상하군요. 오스카도 글로리아를 좋아했는데 사랑을 뺏겨버렸군요.
Hey, Joel.
Oscar? Oscar?
글로리아가 오스카를 꾸짖고 귓방맹이를 후렸습니다. 그 이후 오스카는 심각하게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I need you to go in early today. Start cleaning up the western side of the bar. If you're not too tired, obviously.
그리고 오스카는 글로리아에게 점점 집착을 하게 됩니다.
Please know that I'm only being this pushy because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Hmm.
이를 본 글로리아는 오스카가 준 맥주를 바닥에 부어버립니다.
다음 날 오스카의 행동을 예상한 글로리아는 여덟 시에 다시 놀이터로 왔습니다.
Pretty winded. Yeah, it's okay. I can wait. The surprise of you.
글로리아는 오스카를 때렸고 둘은 또 싸움을 벌입니다. 하지만 친구가 무엇인지 글로리아는 오스카의 집에 갔고 오스카는 글로리아를 다치게 한 것에 대해 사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Good, please.
그는 다시 친구가 되자고 부탁하고 그녀는 오스카가 늦은 밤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이를 받아들입니다.
Buddy, you promise me something, okay? Promise?
I promise, yeah.
I am no stranger to fucking up when drunk.
그러다 갑자기 전 남자친구라고 해야 하나요?
Yeah, is that the medieval barbecue or something?
아무튼 팀이 글로리아를 찾아왔고 팀과 오스카는 소개를 받으며 함께 술을 마십니다.
Oh, yeah? You don't think she's capable of doing the job?
심각하게 삐뚤어진 오스카는 재수없이 말하는 팀이 싫습니다.
Of course she's capable of it if anybody can do this, right?
No, I mean, it's as worthy a job as anything else. Uh,
Well, I'm glad you find it to be worthy.
no, I just, she's never done anything like this before, you know.
This has been sitting back there for the boys and I.
결국 거대한 폭죽을 꺼내옵니다. 오스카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We'd, uh, we'd hop in the pickup, we'd get a big bag of fireworks, and then we'd drive out to the suburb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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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scar? Oscar!
Uh, what are you doing? What, what, what's he doing? What are you doing?
연기가 발을 채우고 의자에 불이 붙고 여러 물건이 부서졌습니다. 팀은 글로리아의 손을 잡고 떠나려 하지만 그녀는 거부합니다.
You wanna know what?
그녀가 떠나면 오스카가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테니까요.
Gloria's
그날 밤 그녀는 심각하게 삐뚤어진 오스카와 대화를 하면서 이십오 년 전 그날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린 글로리아는 서울의 종이 모형을 들고 있습니다. 어린 오스카는 지금 이 동네의 종이 모형을 들고 있습니다. 글로리아가 손에 들고 있던 서울의 종이 모형이 바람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스카가 모형을 되찾아주려고 펜스를 넘었습니다. 글로리아도 그를 따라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오스카는 나뭇가지에 걸린 글로리아의 종이 모형을 발견하고 내려주는 척하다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부숴버렸습니다. 글로리아의 종이 모형이 자신 거보다 나아 보여서 그랬을까요? 어린 글로리아는 이를 보고 분노했고 그녀의 분노는 번개를 끌어당겨 그녀와 그의 머리에 내려쳤습니다.
그래서 글로리아는 정수리가 간지러웠군요. 둘 다 의식을 잃었는데 그녀는 괴물 장난감을 들고 있었습니다. 오스카는 장난감 로봇을 들고 있었습니다. 두 장난감은 서울에 나타난 괴물들과 정확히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장소에 놀이터가 지어졌던 것입니다. 이미 삐뚤어진 오스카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두 사람은 여덟 시에 놀이터에 도착했습니다. 오스카는 글로리아를 때리고 서울을 파괴합니다. 글로리아는 집으로 돌아와 벽에 걸린 지도를 보며 무언가를 깨닫습니다. 그녀는 가방을 싸고 택시를 불러 공항으로 서둘러 갑니다. 오스카는 글로리아가 없어진 것을 알아차리고 놀이터에서 맥주를 마시며 오전 여덟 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스카는 놀이터로 들어가 서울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한국 시민들은 거대한 로봇으로부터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때 글로리아가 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서울에 와 있었습니다. 그녀가 서울에 있으므로 괴물은 그녀의 고향, 즉 오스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스카는 도망치려 하지만 글로리아는 그를 움켜잡습니다. 그리고 그를 던져버렸습니다. 서울에서는 로봇이 멀리 내던져졌고 미국에서는 오스카가 멀리 내던져졌습니다. 한국 시민들은 로봇이 이제 죽었고 더 이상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라고 믿으며 기뻐합니다. 조엘은 뉴스를 보는 와중에 글로리아를 발견했습니다. 모든 게 진짜 끝났다는 걸 알고 웃음을 짓고 있네요. 그 후 글로리아는 한국의 한 바에 들어가 놀라운 이야기를 해준다며 영화가 끝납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육 년에 개봉한 에스에프 코미디 영화 콜로설입니다.
Is there anything else?
영화는 이백십억을 투입해서 육십억을 벌었습니다. 한마디로 쫄딱 망했죠.
Don't remember anything.
로튼 토마토 지수는 팔십 퍼센트였으나 관객들로부터 혹평을 받았습니다.
You all right?
Uh, it's this nervous tic I have.
전반적으로 개연성도 부족하고 신선한 소재를 잘 살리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I get this itch.
자, 오늘도 여러분의 백십 분을 아껴드렸습니다.
Same here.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Same place.
Give him a good.